제가 통계 자료를 보았어요. 이 통계 자료는 지난 1970년대부터 강남 아파트의 집값 상승률과 그리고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률을 비교한 통계 자료였는데요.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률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주변에는 삼성전자로 부자가 되었다는 사람은 안 보이고 왜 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만 존재하게 될까요? 전 여기에서 의문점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지금까지 부동산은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라는 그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식을 그런 눈으로 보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로 부자 된 사람은 거의 없는 거예요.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학우님, 두환쌤입니다. 주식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나 힘든 시간 많이 보내고 계셨을 텐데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정말 기초부터 밟아나가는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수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 저희 아버님, 어머님 나이 세대분들을 제가 많이 만나면서 느꼈던 건데요. 그 중에서 안타까운 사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 저와 상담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셨는데 직접적으로 매수 매도 주문조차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이 증권사 직원들에게 전화를 해서 매수 매도 이제 요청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이 증권사 직원들이 자꾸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이 두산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파셔야 돼요. 뭐 두산에너빌리티 너무 많이 올라서 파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증권사 직원분들의 말을 듣고 또 그 순간 이제 잘못된 판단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런 안타까운 사연들을 제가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오늘 간곡하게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게 힘들겠지만 조금 노력을 하셔서 이렇게 스스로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면 좋겠고요. 저희 아버지도 처음에 아무것도 할 줄 모르셨어요. 매수가 뭔지 매도가 <laughs> 뭔지 이런 거 어떤 종목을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셨는데 지금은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스스로 <laughs> 매수 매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보시는 나이가 있으신 학우님들께서는 이 방송을 참고하시고 스스로 매수 매도를 하실 수 있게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라디오를 듣는 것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매일 만나는 회사들, 그 거대한 기업들의 진짜 주인이 될 수 있다는 상상 해보셨나요? 주식은 바로 그 기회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그 첫걸음을 떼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 실제로 이 수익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자분들께서 어떤 관점에서 이 주식 투자 의미를 강조하시나요?
제가 유튜브에 나오면서 일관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관점을 바꾸시라는 거예요.
네.
이 주식시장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이것을 돈 놓고 돈 먹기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주식이라는 것은 단기간에 수익을 내서 먹고 빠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이 관점을 바꾸기 위해서 지난 2년여간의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일관되게 말씀드렸던 부분, 돈 놓고 돈 놓기의 영역을 에서 빠져나와서 이 기업의 성장과 이 내재 가치의 상승으로 인해 우리의 자산이 시간이 갈수록 커지고 불어나는 그런 장기 투자자의 가치 투자자의 마음으로 바뀌길 저는 바라는 것이죠.
아, 그렇다면 대표님, 이 수많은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을 주식을 시작할 때 어떤 기준으로 좋은 회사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좋은 회사는 단순합니다. 이 주식시장에서는 좋은 회사라는 의미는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기업의 성장은 무엇으로 드러나게 되죠?
수익입니다.
맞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경제의 성장과 함께 이 시대의 변화에 맞추어서 거기에 적응한 기업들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기업들을 우리가 붙잡고 같이 동행을 하면 우리의 자산이 같이 불어나게 되는 그 효과를 누리는 게, 이것이 바로 주식 투자의 맹점입니다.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이 시세 차익과 배당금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주로 어떤 방법을 좀 더 대표님께서는 선호하시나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해요. 하이브리드 이제 투자자라고 저는 제 자신을 정의를 하는데요. 이런 강세장일 때는 저는 대중이 선호할 만한 주식을 빠르게 선점해서 그 시세의 급등을 노리는 그런 트레이딩 전략을 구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하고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제 투자 종목 20개가 이제 넘어가게 되죠. 그 말은 즉슨 지금은 강세장이라는 거예요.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즉 강세장에 와 있기 때문에 제가 활발하게 지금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거고요. 반대로 제가 지난 2년여간 두산그룹주에 집중 투자를 하게 된 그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약세장이었기 때문에요. 금리가 높고 세계 경제가 불황으로 갔고요. 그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그런 기업들이 희귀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산그룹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제가 몰빵을 하고 싶어서 몰빵을 한 게 아니라 딴 데 갈 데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런 시장의 환경에 맞춰서 제가 유연하게 변신할 수 있는 수준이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시세 차익도 중요하고요. 배당금이 의미하는 것은 다시 기본적으로 했을 때 우리가 회사의 주주로서 참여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주주로서 회사에 자본금을 대어주고 그 자본금을 바탕으로 회사는 사업을 해서 이익을 벌어들이고 그 이익을 주주들과 나누는 것, 바로 그게 배당금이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배당금이야말로 우리가 주식 투자의 바로 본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약세장일수록 저는 이 본질 가치에 주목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지금의 환경은 이제 유동성, 앞으로 미국에서 이제 금리를 장기가 인하하게 되는 그런 사이클에 와 있고요. 그리고 전 세계가 경기부양책을 강하게 지금 펼치게 되면서 유동성이 공급되는, 즉 물반 고기반 시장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과 배당금 두 가지 물고기를 모두 다 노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두환 선생님, 어쨌든 이제 이 주식을 하다 보면은 항상 이익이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손해를 볼 때도 있는데 이렇게 손해를 볼 때 선생님께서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극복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자세히 말씀드렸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손해를 볼 수도 있다. 손해라는 게 뭐죠? 내가 주식을 샀는데 그 주식이 떨어지면 이제 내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히잖아요. 그러면은 기분이 어떠세요, 피디님?
우울할 것 같습니다.
왜 우울하죠? 그 근본적인 이유를 우리가 같이 고민해 보자고요. 즉, 이 돈이라는 건 마치 내 생명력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즉, 우리가 이제 이 주식을 볼 때 내가 사서 내가 주식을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어떤 이제 오늘처럼 트럼프의 관세가 갑자기 우리가 이런 걸 예상을 할 수 없잖아요. 트럼프가 언제 관세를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매길지를, 이런 예상할 수 없는 이런 리스크가 갑자기 터져 나오면 주식은 일시적으로 하락을 하게 되죠. 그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 이 마이너스라는 감정을 우리가 이 계좌를 딱 열고 이 마이너스라는 봤을 때 우리는 고통스럽습니다. 왜? 이 평가액은 내 생명력과 같이 우리가 느껴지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났다는 건 내 생명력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고통스러운 거야. 슬프고 우울하고 내 생명력을 잃은 거예요. 마치 게임을 했을 때 우리가 HP, 체력이 깎이게 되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큰일 났다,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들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 평가액에 주는 거에 내 마음이 연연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업의 내재 가치와 성장의 가치를 주목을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가치 투자자로서 접근해야 될 방향입니다. 즉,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서, 눈에 보이는 이 1차원적인 영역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 자신을 수양하고 멘탈과 마음가짐을 바로잡도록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계기가 있었는데요. 제가 통계 자료를 보았어요. 이 통계 자료는 지난 1970년대부터 강남 아파트의 집값 상승률과 그리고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률을 비교한 통계 자료였는데요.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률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주변에는 삼성전자로 부자가 되었다는 사람은 안 보이고 왜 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만 존재하게 될까요? 전 여기에서 의문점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상승률은 삼성전자가 압도적으로 높았는데도 말이죠. 그 근본 이유는 이 주가라는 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눈으로 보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주가는 뭐 오늘도 3% 올랐다가 내일도 2% 빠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변동하게 되는 것이죠. 즉, 이 주가의 변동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주식이 위험하다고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부동산 어떻죠? 부동산 우리 PD님 매일매일 부동산에 가서 뭐 얼마 올랐는지 얼마 떨어졌는지 확인하시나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진 않죠.
네네.
바로 그게 결정적인 차이인가요? 그러면 그 부동산을 매입할 때 만약에 10억짜리 아파트를 사게 될 때 그걸 온전히 자기 돈으로 100% 현금으로 산 사람은 별로 없죠. 심지어 50%, 60, 70% 대출을 받아도 그게 크게 위험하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 생각의 근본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내가 보유한 이 부동산의 가치가 장기적으로 오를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야. 그거를 인지하고 있든 인지하고 있지 못하든 간에 지금까지 부동산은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라는 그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식을 그런 눈으로 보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로 부자 된 사람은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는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게 된 거예요. 과연 강남 아파트가 상승할 수 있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그 답을 우리나라 삼성전자, LG, 현대차 등의 우량 기업들이 계속해서 글로벌로 성장하게 되면서 많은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회사들의 본사들이 바로 강남에 있지 않습니까? 그 많은 고소득자들이 강남에 모였기 때문에 강남의 부동산이 계속해서 올랐던 거예요. 즉 무엇이죠? 무엇이 전제가 되는 거죠? 기업의 성장이 전제가 되는 거예요. 이 기업들이 무너지면 강남 부동산이 여전히 오를 수 있을까요? 아니요. 불가능한 거예요. 여기서 저만의 깨달음. 기업의 성장이 최우선이다. 그래서 이 성장하는 기업의 내재 가치를 믿고 계속해서 이 글로벌적인 트렌드에 비껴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그 글로벌적인 트렌드에 맞춰서 성장하는 기업에 계속해서 발굴해서 그 기업과 동행하면 내가 강남 부동산 이상의 수익률을 누릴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하게 된 거죠. 그 깨달음을 얻고 제가 지난 5년간 이 투자에 전념을 했더니 저에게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거죠. 이 주식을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았던 거예요.
오늘 배운 내용을 여러분들 편안하게 되새겨 보시고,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건승을 저 두환쌤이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